오늘은 방금 읽은 말씀을 통하여서 너희는 나를 누구냐는 제목으로 말씀 나눌게요. 혹시 여러분 터닝 포인트, 전환점이 어떤 말씀인지 아시죠? 잘 이렇게 가고 있다가 어느 한 순간, 어느 한 사건 때문에, 어떠한 일 때문에 방향이 틀어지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 자기중심적인 여성이 결혼 후 출산으로 인하여서 가정적으로 또한 아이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모성애가 강한 여성으로 바뀔 수도 있는 것이고, 또한 평소에 공부에 관심 없던 학생이 어느 날 선생님이 툭 던진 칭찬 한마디에 공부를 해볼까 하는 욕심을 갖게 되는 그런 상황도 어, 그런 전환점을 맞이하는 과정인 것이죠. 오늘 본문에 있는 모습도 그래요. 예수님이 사역을 쭉 해오시다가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사역이 조금 전환점을 갖고 터닝 포인트 되는 저 상황이 맞이합니다. 본문을 기준으로 해서 마태복음 십오 장 전까지는요, 예수님은 긍휼한 마음을 갖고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고 또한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간접적인 체험을 위하여서 병도 낫게 하시고 채우시고 그들에게 하늘나라는, 하나님 나라는 천국은 아픔과 슬픔과 궁핍과 부족함이 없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들을, 어, 그들에게 이적을 보이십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이후, 즉 베드로 고백 이후에는요, 예수님의 사역이 십자가와 부활을, 부활로 초점이 맞춰집니다. 오늘 그 기준점이 서 있는 것이에요. 한 영혼이 믿음으로 고백했던 그 한마디가 예수님의 사역을 틀어버리는, 원래 온전한 사역으로, 원래 오신 목적으로 향하여서 일을 행하시도록 결심할 수 있는 그런, 그런 본문이 되었는데요. 저는 오늘 함께하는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믿음의 온전한 고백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품고 있던 사역이 우리를 통하여서 표현되고 드러나길 소망합니다. 어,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두 가지 질문하십니다. 두 가지. 첫 번째는요, 사람들이 나를 뭐라 하느냐라는 질문 하나고, 두 번째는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는 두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 질문 전에 오늘 이 질문을 하신 장소가 참 중요해요. 장소에 대한 중요성인데 오늘 그 장소부터 먼저 보고 설교를 진행하겠습니다. 우리 십삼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본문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라는 지방으로 제자들을 끌고 가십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성경 이전 개역 한글판에는 가이사랴 빌립보라고 되어 있어요. 저는 그 부분이 더 편해서 그렇게 말하겠습니다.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지방으로 예수님은 제자들을 다 끌고, 끌고 가십니다. 근데 이 가이사랴 빌립보는요, 우리가 사도행전에 그 빌립보라는 지역이 나오는데 거기와 동일한 지역은 아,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 가이사랴 빌립보는 이스라엘 안에 있는 지역이고요. 이스라엘 북쪽 헬몬산 쪽에 있는 그런 지역이에요. 근데 이 지역의 특징은 이름에서도 나왔는데 이 지역은 두 사람의 이름이 합쳐진 곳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왕은요, 헤롯인데 이 헤롯은 어, 로마 정부의 승인을 받고 인정받아야 왕의 노릇을 할 수 있는 상황이었던 것이에요. 로마 지배권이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 이 헤롯 왕은 자신의 정권을 잘 유지하기 위해서 누구한테 잘 보여야 돼요? 로마에게. 로마에게. 로마 정부에 잘 보여야 돼요. 특히 로마 황제에게. 그래서 그 당시 로마 황제였던 가이사의 이름을 따서 오늘 본문의 지역 이름을 서, 섬겨버린 거예요. 가이사 왕이여, 내가 이 지역 당신에게 드리는 겁니다. 라고. 또한 그 지역을 어, 그 지역에 로마 황제를 섬기는 신당도 함께 지어요. 그래서 백성들에게 여기에다가 로마 황제 신당을 세워놨으니 분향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거기서 안 끝나요. 이때 헤롯 왕의 이름이 헤롯 빌립인데 거기다가 자신의 이름도 살짝 얹어요. 그래서 지역 이름이 가이사랴 빌립보라고 이름이 붙어진 거예요. 이 지역은요, 어, 또한 이 구약 때부터 바알 신전이, 큰 바알 신전이 있고, 지금도 가보면은 판신전이라고 해서 만물을, 마, 만물의 풍요로움을 관장했던 여러 가지 우상들이 많이 들어와서 그 판신전 안에서 제사를 지냈던 그런 땅이에요. 그러다 보니 이 가이사랴 빌립보는 우상이 굉장히 많은 땅이었고, 로마가, 로마의 힘이 중심인 땅이었고, 또한 권력이 중심된 땅이었어요. 다시 말해서 이 가이사랴 빌립보의 지역은요, 돈의 원리가 으뜸이었고, 힘의 원리가 으뜸이었고, 로마의, 로마가 으뜸이었고, 그런 세상적으로 굉장히 중심된 그런 세상의 이, 이치와 세상의 원리가 함축된 도시였어요. 그곳에 예수님이 제자들을 끌고, 끌고 가신 거예요. 가서 물어보세요. 얘들아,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여쭤보시고 계신 거예요. 그 많은 신전과 많은 큰 석상들 앞에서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묻고 계신 거예요. 그때 제자들은 사람들이요, 예수님을 향하여서 세례 요한, 엘리야, 어떤 사람은 예레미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라고 선포합니다. 이 말씀을 듣고 예수님이 기뻐하셨을까요? 안타까워하셨어요. 왜냐하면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선지자라 함은 기적과 능력으로 이렇게 점철된 상황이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 어 뭐야? 나를 그렇게 보고 있는 거야? 선지자와 같이 한 사람처럼 능력과 기적을 행하여서 병을 낫게 하고 먹이고 바람과 파도를 잠재우는 그런 사람으로 보고 있는 거야? 그렇게만 보고 있는 거라고 하, 예수님은 안타까워하신 거예요. 그 이유는 뭐 그럴 수 있지, 선지자로 볼 수 있지라고 할 텐데 아니요. 아니요. 예수님은 처음부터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고 선포하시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천국에 대해서 얘기하시고 설교하시고 나누시고 그것이 어떤 곳인지 계속 간접적으로 보여주신 분이세요. 단순히 나 능력 있어, 힘 있어, 그런 이유 때문에 병을 고치고 먹이시고 바람 잠재우신 거 아니에요. 하늘나라는, 천국은 어떤 곳인지 간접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일이거든요. 근데 그런 건 쏙 빼버리고 오직 예수님을 병 고치는 사람, 배고프면 먹어주는 사람, 아니면 가끔씩 파도와 바람을 잠잠케 하는 능력의 사람이라고 그렇게 인정해 버린 거죠. 그 모습이 안타까운 것이에요. 즉, 잘 보시면 그 로마의 힘의 원리, 돈의 원리, 세상의 원리가 집약된 그 가이사랴 빌립보 앞에서 자신들의 삶이 궁핍하고 어딘가 부족한 사람들이 예수님을 통하여서 해결 안 받고 그 궁핍함을 채워주고 그 좀 더 나은 것들의 결과들을 도출하기 위한 방법으로 예수님을 선지자라고 인식한 거예요. 이해하세요? 돈이 중심이고 힘이 중심이고 권력이 중심이고 세상에 높은 것이 최고라고 했던 그 가이사랴 빌립보 앞에서 사람들은 그 상황 가운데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부족함이 생기고 아무리 열심히 노력해도 올라갈 수 없고 몸이 아프고 마음의 상처가 많은 영혼들이 예수님을 통하여서 그 해결함과 상황의 역전을 요구하는 그런 것을 해결해 줄 수 있는 하나의 열쇠로만 예수를 본 것이죠. 예수님은 거기에 안타까워하시는 거예요. 나 그게 다가 아닌데, 그것 때문에 온 게 아닌데 라고 하시면서. 근데 이 말씀은요, 감사하게도 지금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 것 같아요. 지금 서울, 이 대한민국, 이 땅, 아니 전 세계 모두는요, 오늘 가이사랴 빌립보와 같이 똑같은 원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돈의 원리와 힘의 원리, 또한 실용성의 원리, 또한 여러 가지 그런 세상의 기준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서 살아남고자 발버둥 치고 있지만 궁핍과 부족함이 항상 필요한, 어딘가 모르게 우리 삶에 구멍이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존재인데, 그때 우리는 예수님을 우리의 구멍을 메꿔줄 수 있는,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그런 분으로만 인식되어지고 있지 않은가라고 묻는 그런 본문이에요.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어떤 존재이시죠? 그냥 선지자이십니까? 병을 고치는 의사와 같이, 먹을 걸 주는 복지사와 같이, 어느 때는 정말 기적과 같은 일을 감당해낼 수 있는 그런 능력의 존재와 같이 그렇게 능력에만 초점 맞추십니까? 그렇게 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은요, 능력 보이려고 오신 분이 아니세요. 첫 번째 하신 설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천국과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정말 너희들이 그것을 정말 위하여서 애쓰길 소망한다라고 그 마음을 전하고자 하셨던 그 일인데, 앞에 것들은 다 잊어버리고 보여주고자 하셨던 그것들은 다 빼, 잊어버리고 낫고 회복되고 채워지고 많아지는 것만 요구하는, 요구했던 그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오늘 오늘 이 첫 번째 질문이요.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 첫 번째 질문이 여러분과 저에게 하시는 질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예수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떻게 바라보세요? 단순히 능력이 있는 선지자로만 부르지 않길 소망합니다. 성공을 위하여서, 더 좋은 효과를 위하여서, 문제의 해결을 위하여서 예수님을 이용해버리는 그런 얄팍한 신앙이 되지 않길 소망합니다. 두 번째 보시면요, 예수님은 그 불편한 마음을 갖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세요. 그렇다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래, 외부에서 어떻게 보든 상관없어. 그들은 날 잘 모를 수 있어. 내가 했던 일만 보니까는. 하지만 너희들, 나랑 먹고 살고 같이 생활했던 너희들은 나를 어떻게 보는 건가라고 질문하십니다. 그때 베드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십육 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베드로가 말해요. 예수님은요, 위대한 선생님도 아니고 단순히 능력을 행하는 선지자도 아니고 예언하는 사람도 아니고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이고 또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분명히 고백합니다. 이 말씀 예수님 너무 기뻐하세요. 바꿔 말하면은 이 베드로의 답이 백 점짜리라는 거예요. 백 점짜리. 이 짧은 이 한 절이 굉장히 중요하며 신앙인들에게, 교회에게 정말로 필요한 중심적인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한글 성경에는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어요. 헬라어 성경에는요, 이 그리스도 앞에 정관사가 붙어요. 정관사가 하나 붙었는데 오늘 없어요. 한글 성경에는. 그러면 헬라어 성경에 따른 해석은요, 당신은 그 그리스도입니다라는 해석이 맞아요.
그 그리스도. 무슨 말이냐? 예수님, 당신은요, 그냥 어디서 뚝 떨어진 아니라 구약부터 예언돼 왔던 수많은 예언들에 왔던 그, 예수, 그 그리스도라는 것을 나는 믿습니다라는 고백이에요. 베드로는 그냥 말씀에서 있던 예언들을 향하여서 아, 그 예언들이 현실화되어서 이 땅에 당신의 모습으로 이루어졌다고 고백하고 있는 본문이 이 고백인 것입니다. 굉장한 고백인 것이에요. 말씀도 믿고 예언의 성취도 믿는 고백이요. 또 하나 어떤, 어떤 고백을 해요? 하나님의 아들이라 고백합니다. 당시 히브리인들은요, 히브리인들의 사, 사상은 어, 아버지와 아, 어, 하, 아버지와 아들이 그 본질이 같다고 얘기해요. 본질이. 왜? 아버지가 아들을 낳았고 아버지의 씨를 통하여서 자녀가 탄생한다고 얘기하기 때문에 아버지와 아들은 본질상 같다라는 얘기예요. 그럼 이게 무슨, 무슨 뜻이냐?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는 표현은 뭐예요? 당신은 곧 누구다? 하나님이다. 그래서 앞쪽, 앞쪽 당신은 그리스도입니다라는 표현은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온전하게 인간의 모습으로 온 우리의 메시아임을 믿고, 두 번째, 당신이 이 땅에 오신 하나님 본체라는 것을 베드로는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말 한마디에 예수님의 신성과 예수님의 인성이 동시에 담겨있는 굉장히 중요한 답입니다. 이 상황을 우리도 믿는 것이고 지금까지 많은 교회가 이것들을 선포하고 믿고 나누고 있는 것이죠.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은 베드로의 고백에 이렇게 칭찬하십니다. 십칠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요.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고백한 이유가 뭐예요? 배워서? 알아서? 봐서? 아니요. 아니요. 뭐 때문에요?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누구라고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 때문에. 무슨 말이냐? 여기서 신앙이 무엇인가 알 수 있어요. 신앙은요, 머리로 공부하고 따지고 줄 많이 긋고 외워서 되는 것이 아니에요. 신앙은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허락하신 은혜가 있는 거예요. 그 은혜가 바로 믿음이라는 것이에요. 은혜가. 그래서 말씀 보면요, 로마서나 히브리서 보면은요, 믿음의 은, 어, 은사가 있는데 은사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 미, 믿음이에요. 믿음. 그냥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그 귀한 은혜, 깨달음이 있을 때 베드로와 같이 예수님은 구약에서 오신 말씀하신 그 그리스도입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고, 하늘에서 허락하신 은혜가 있을 때 내가 하나님을 향하여서, 아, 예, 예수님 향하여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신앙은요, 내 의지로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래서 은혜가 필요한 것이에요. 은혜가. 아무리 십 년, 이십 년 교회에서 말씀을 외우고 공부해도 이거 고백 못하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안 믿어지니까 많아요. 연차가 되어서 직분받고 연차가 되어서 더 여러 가지를 한, 감당하는 거 중요한 거 아닙니다. 오히려 어떤 분은 하루 와서라도 이 은혜 때문에 바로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는 분도 계세요. 하지만 오 년, 십 년, 이십 년 가도 끝끝내 예수님을 모르고 그냥, 그래서 진짜 복이 뭔지 아세요? 궁핍이 채워지고 또한 우리의 어려운 부분이 해결되는 것이 복, 복이 아니라 예수를 아는 것이 진정한 복이에요. 오늘 본문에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너 진짜 복 있다. 베드로야, 네가 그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 아들을 믿는 그 믿음이, 알아가는 고백이 진짜 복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진짜 복은 무엇이에요? 채움이요? 해결함이요? 아니요. 진짜 복은요, 예수를 아는 거예요. 예수를 아는 거예요. 진짜 복은요, 예수님을 내가 믿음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진짜 복은요, 내가 예수를 향하여서 마음을 드릴 수 있고 표현할 수 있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주변의 가정 가운데, 여러분, 여러분 형제, 형제 가운데 예배당에 온 것과는 별개로 믿음의 장성함이 좀 부족하신 분들을 위하여서 주님께 중보를 해주세요. 하나님, 은혜가 좀 필요합니다. 은혜가 좀 필요합니다. 은혜가 좀 필요하오니 저 영혼의 마음밭이 옥토밭 되어서 열매 하나가 좀, 씨앗 하나가 필요합니다. 주님. 그 작은 씨앗 하나. 중보함이 좀 필요해요. 그래서 중보함이요. 중보함이요. 그런데 우리의 신앙은 좀 게을러요. 그냥 교회만 오는 것도 감지덕지고 교회만 떠밀어 놓으면 다 알아서 하시겠... 아니요. 중보해 주세요. 같이 기도해요. 하나님, 영혼 한 사람 한 사람 십 년 가운데 믿음이 자랄 수 있도록 씨앗이 필요한 것이고 뿌리를 내리는 것이 필요한 것이고 열매를 맺는 그 과정까지 같이 기도하여서 베드로와 같은 신앙 고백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역이 잘 표현되기를 소망합니다. 잘 표현되길요. 오늘 베드로가 고백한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세요? 그리스도라는 하는 것은 헬라어고요. 히브리 말로 표현하면 메시아고 그분이 즉 구원자라는 뜻이에요. 구원자. 그러니까 그리스도, 메시아 같은 말이에요. 게다가 그 뜻은 뭐라고요? 구원자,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이에요. 기름 부음 받은 그 구약시대 때 어, 기름을 부어서 세운 사람들이 있어요. 왕, 제사장, 선지자. 이 세 사람은 특별히 기름 부어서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는 사람이라고서 특별하게 이렇게 하는 행위가 있어요. 예수님이 그런 세 가지 모습을 다 갖고 왔다고 베드로는 알고 있던 것이에요. 왕의 모습으로, 또한 제사장의 모습으로, 또한 선지자의 모습으로. 제사장이 누구예요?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중보자예요. 인간들이 그때는 자신의 죄와 해결하지 못한 문제를 갖고 뭐 소나 양이나 염소를 끌고 그 피를 갖고 와서 이렇게 제사를 드렸습니다. 근데 그 피가 한계가 있다 보니 예수님이 직접 오셔서 본인이 직접 십자가를 지심으로 쏟으신 보혈을 통하여 완전한 해결, 완전한 이룸이 이루어지는 것을 베드로는 믿고 고백했던 것이에요. 그래서 제, 어, 제사장으로 오신 그 예수님을 향한 뜨거운 고백이 오늘 본문에 포함되는 것이고, 또한 예수님은 왕으로 오셨다고 고백하고 있어요. 왕으로. 왕이 어떤 분이에요? 왕은요, 힘을 다하여서 정복하고 이겨나가는 것이에요. 사단 마귀의 세력에서 언제나 공격받고 쓰러지고 넘어지는 우리를 향하여서 왕 되신 그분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이기시고 성장시킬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시며 방패 되신다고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리스도라, 그리스도라 함은. 또한 선지자라는 것은 어떤 것이에요? 말씀을 선포하는 영혼들이에요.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전하였고 하나님이 갖고 계신 계획을 전하여서 너희가 진짜 가져야 할 것이 무엇인가라고 알려주신 분이 오늘 본문의 예수님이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즉 그리스도라는 것은 예수님이 제사, 어, 왕으로, 제사장으로, 선지자로 우리 삶에 오셔서 모든 일을 다 감당하여 우리 삶을 이끌어가도록 우리를 보호하시는 목자라고 베드로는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예, 예수님은 어떤 분이세요? 어때요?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목자이기 소망합니다. 왕이기 소망합니다. 선지자이며 제사장이기 소망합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베드로의 고백에 담기는 그 뜻이고, 우리 또한 같은 마음으로 그렇게 고백되어지기 소망하는 것이에요. 그것이 아니면요, 신앙은 힘이 없습니다. 그것이 아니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중요한 것이 있어요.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 이후에 아까 설교의 초반 기억하세요? 터닝 포인트, 전환점이라고. 누구 때문에? 베드로의 고백 때문에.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우리 이십일 절 읽어볼게요. 이십일 절 시작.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이십일 절에 중요한 포, 포인트 단어가 두 개 있어요. 이제야, 아, 이때로부터 비로소. 이때부터 비로소. 이때가 언제예요? 베드로의 고백이 있을 그때부터, 그때 비로소 예수님은 내가 이 땅에 온 이유는 단순히 너희를 살리고 너희를 세우고 너희를 병락하고 먹을 걸 주는 그게 아니라 내가 온 진짜 목적은 너의 고백을 듣고 내가 말해줄 수밖에 없어. 어떤 거라고요? 첫 번째, 십자가 사건과 두 번째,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그때 하기 시작하십니다. 베드로의 고백 때문에.
바꿔 말하면요, 우리의 인생도 터닝 포인트 되고 전환점 맞이하려면요, 이 베드로와 같은 고백이 있을 때 우리의 삶도 바뀌는 거예요. 세상에 중심된 인생의 가치관과 돈과 세상 권리와 어, 세, 세상의 원리를 점철된 이 땅 가운데 베드로와 같은 신앙 고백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느껴질 수 있고 그 힘을 체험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고, 그 예수의 부활과 십자가 때문에 새 생명과 새 소망을 품고 살아갈 수 있는 그 영혼이 될 수 있다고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때부터, 언제부터요? 여러분과 제가 베드로와 같이 믿음의 신앙 고백이 있을 때, 믿음의 고백이 있을 때, 이 본문이요. 그래서 다양한 주제로 너무나 많은 설교를 할 수 있는 본문이긴 해요. 하지만 그 다양함을 다 걷어내고 오롯이 딱 하나, 십육 절 베드로의 그 귀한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되어서 여러분의 삶이 전환점, 터닝 포인트를 맞이할 수 있도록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사역도 이 고백 하나 때문에 이 전과 이 후는 확 달라져 버려요. 베드로의 고백 하나 때문에. 믿었죠, 이제부터. 아, 그렇지. 너희 고백 한 번이면은 내가, 내가 온, 온전한 목적을 갖고 사역할 수 있겠다라고 말씀하시고 계신 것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할 때, 베드로와 같이 고백할 때 예수님은 똑같이 생각하실 거예요. 그렇지. 그 고백 때문에 너희 또한 신앙으로 터닝 포인트 삼아서 아름답게 나의 사역을 표현할 수 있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오늘 본문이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정말 중요한 본문이에요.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 대답에 베드로와 같이 아름다운 고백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소망합니다. 우리의 고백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역이 드러나게 소망합니다. 할렐루야.